안녕하세요. 오토캐스트 이다정입니다. 오늘은 신형 그랜저를 보기 위해서 현대모터 스튜디오 고양에 와 있습니다. 지금 제 뒤에 신형 그랜저가 나와 있는데요. 이 그랜저는 현대차에게 여러모로 되게 의미가 깊은 모델이에요. 그래서 그런 만큼 굉장히 이 그랜저를 만드는데 정말 진심으로 만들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 현대차가 내놓을 수 있는 그 당대 최고의 기술과 디자인을 꾹꾹 눌러 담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신형 그랜저에는 어떤 기술과 디자인들이 들어가 있는지, 또 그간의 헤리티지를 어떻게 반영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시죠. 일단 이 전면부를 딱 봤을 때 많은 분들이 이거 스타리아 너무 닮았다고 해주시는데, 저도 사실 스타리아가 조금 생각나긴 해요. 그 스타리아의 왜건 세단 버전? <laughs> 그런 느낌이 들긴 하지만 이 곳곳을 살펴보면 되게 웅장한 세단의 이미지를 많이 풍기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전면부는 가장 먼저 이 수평형 램프 디자인이 가장 눈에 띕니다. 이 램프 안에는 DRL과 포지셔닝 램프, 방향 지시 등 이런 것들이 모두 이 한 줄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냥 이렇게 켜졌다가 방향 지시 등도 켜졌다가 이 안에서 모든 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진짜 신기한 건 이 램프가 자세히 보시면 이음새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이런 램프 디자인은 앞으로 현대차에서 다양하게 진화된 방식으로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램프 아래쪽에 보시면은 parametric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과 조화를 이뤄서 럭셔리한 인상을 주고 있죠. 사실 스타리아랑 좀 비슷하긴 해요. <laughs> 옆모습을 한번 보시면 일단 이전 모델보다 훨씬 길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전 모델보다 45mm가 더 길어져서 총 5035mm인데요. 이 중에서 실내 공간을 결정짓는 이 휠베이스 길이가 이전보다 10mm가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측면부의 디자인을 보시면은 이 flush door handle이 눈에 띄죠. 평소에는 이렇게 들어가 있다가 문 열 때나 시동 걸 때 이렇게 튀어나오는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 앞쪽, 뒤쪽 이렇게 바퀴 위쪽에 보시면 펜더가 굉장히 부풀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정도로 펜더가 두툼하게 부풀어 있는 형태는 이렇게 대량으로 양산하는 차량에는 쉽게 들어갈 수 없는 디자인인데 이번에 특별히 그랜저에 넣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 위쪽에 보시면 1세대 그랜저를 오마주해서 적용한 오페라 글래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전의 그런 그랜저보다는 뭔가 좀 더 웅장하고 기존 그랜저보다 더 윗급의 세단 같다는 인상을 많이 줘요. 글래스가 frameless door거든요. 근데 이 frameless door인데 이제 안에 정숙성을 위해서 이중 접합을 썼고요. 그리고 이 뒤쪽에 있는 오페라 글래스까지 이중 접합을 써서 실내의 정숙성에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모습 역시 수평형 램프가 눈에 띄죠. 진짜 가늘고 길어요.
그래서 제네시스가 두 줄이라면 이 현대차는 이제 한 줄로 이렇게 쫙 펼쳐진 한 줄로 가려는 게 아닌가 싶어요. 또 모르죠, 어떻게 변화할지는. 그래서 이렇게 램프가 들어가 있고 방향 지시등을 켜면 앞쪽에서는 이렇게 한 줄 램프 안에서 들어왔지만 뒷면에는 여기에 이렇게 방향 지시등이 들어옵니다. 근데 평소에는 여기가 불이 들어오는지 잘 모르게끔 디자인을 해놨어요. 여기 현대차에서 많이 쓰고 있는 기법이죠. 히든 램프. 실내를 살펴볼게요. 이 신형 그랜저의 실내는 좀 부드럽고 깔끔한 tone and mood 스타일로 디자인을 했다고 합니다. 되게 뭔가 안락한 <laughs> 느낌을 주고요. 이런 소재들이나 이런 것도. 그리고 이 앞쪽에 보시면 이 12.3인치 대화면의 클러스터와 옆쪽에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하나로 이어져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이 아래쪽에 내려와 보시면 공조장치 있죠. 이 공조 조작계를 바로 이 화면 10.25인치 화면에다가 집어넣었습니다. 그래서 뭐 에어컨이나 냉방, 난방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여기서 조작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 위치해 있던 기어 레버가 사라졌어요. 사라지고 일로 왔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column식으로 변속 장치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여기 사라진 대신에 이쪽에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휴대폰을 무선 충전을 할 수도 있고, 여기 이렇게 컵홀더 이렇게 닫으면 또 다른 수납 공간으로 쓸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운전석에서 볼 수 있는 또 다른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운전대입니다. 이 기존에 보던 <laughs> 운전대와는 형태가 좀 많이 다르죠. one spoke의 이 스티어링 휠인데 사실 one spoke는 아니죠. 이런 다른 조작 버튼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렇지만 예전에 1세대 그랜저에서 봤던 디자인과 최대한 비슷하게 오마주해서 나타낸 디자인 중에 하나가 바로 또 이 스티어링 휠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 디자인을 이렇게 한 이유가 옛날 그랜저를 오마주하기 위해서만은 아니라고 해요. 또 기능적으로 살펴보면 이 뒤에 있는 기어 레버를 조작할 때 이 혼 커버가 가로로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세로 형태로 나와 있는 게 이거를 조작하기에도 훨씬 운전자가 수월하다고 해요. 기능적인 측면에서도 얘가 꽤 도움이 되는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차에는 주행 상황이나 뭐 음성인식과 연계하는 ambient mood lamp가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스스로 색을 변화해서 뭔가 좀 이 차와 내가 <laughs> 연결이 돼 있구나 하는 연결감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해요. 2열로 와봤는데요. 역시나 2열 공간은 엄청 넓어요. <laughs> 기본적으로 이 등받이 각도가 굉장히 뒤로 눕혀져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 앉아가는 승객은 어느 상황에서든 되게 편안하게 앉아갈 수 있을 것 같고, 이번에 새롭게 들어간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2열석의 reclining 기능입니다. 이 바닥을 이렇게 조절해가지고 얘가 뒤로 눕혀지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다고 해요. 머리 공간을 보시면 이 머리가 있는 부분을 되게 극단적으로 훅 파놨어요. 그래서 저보다 이제 키가 크신 분들이 앉더라도 머리 공간은 어느 정도 많이 확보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일단 이 무릎 공간은 지금 제가 재는 의미가 <laughs> 없을 만큼 되게 넓고요. 발밑 공간도 뭐 이 정도면 충분하고, 일단 제가 열심히 발을 뻗어도 여기가 떠야지만 저기까지 닿을 수 있을 정도의 길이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등받이도 되게 훅 파여 있는 거가 보이시죠? 이렇게 슉. 그래서 이 착좌감이 되게 편해요. 팔걸이를 내리면 여기 뭐 의자 시트 조절하는 것들이 있고, 여기 이게 아마 리클라이너 보이세요? 이렇게 해서 기울기를 조절합니다. 어디? 꽤 많이 기울기 조절이 되는데요? 살짝 내가 위로 올라가요. 천장과 살짝 가까워지면서 기울기를 조절해주는. 근데 이 방석을 왔다 갔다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를 아무래도 앞으로 조절하면은 앞과 간격은 조금 좁아져요. 그리고 이 내외장 이런 소재나 가죽 시트 이런 도료들을 보시면 내외장 곳곳에 이 한국적인 이미지들을 굉장히 많이 얹었습니다. 아무래도 이 그랜저가 해외에서 막 팔리는 모델은 아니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부분을 좀 더 많이 뽐낼 수 있지 않았던가 싶은데요. 외장색은 이 방자유기와 자연의 대나무에서 영감을 받은 유기브론즈 매트와 bamboo charcoal green, pearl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을 대표 색상으로 개발을 했고요. 그래서 이런 내외장 컬러나 이런 소재들을 만드는 데 있어서 겉에 도료는 친환경 도료를 사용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실내에는 이런 가죽들 있죠. 이런 거를 천연 염색 공정을 거쳤다고 해요. 예전에는 그냥 되게 멋있고 고급스럽게 만드는 것만 중요했다면 요즘에는 이런 것들을 만드는 과정 또한 되게 중요하게 여기고 알려주는 그런 게 좀 눈에 띄는 것 같아요. 트렁크는 여기 숨어 있어요. 엠블럼에. 그래서 트렁크를 열어서 공간을 한번 볼게요. 공간은 넓어요. <laughs> 일단. 그리고 깊이가 꽤 깊어요. 이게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나 이런 것들이 평평하지는 않지만 좀 깊은 편이고, 그리고 아래쪽에는 뭐 이런 키트들이 들어갈 수 있도록 공간을 마련해 놨고요. 근데 보통은 한 이 정도 공간까지만 쓸 것 같긴 해요. 실내 이 트렁크 공간까지 되게 마무리를 깔끔하게 마감을 해놨어요. 2.5, 3.5 가솔린 모델과 1.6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 그리고 3.5 LPG 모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저희 아버지 세대한테는 이 그랜저가 가지는 아직도 고급차의 이미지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남아있는 것 같거든요. 그런 만큼 이 차에도 굉장히 다양한 기술과 그리고 그에 걸맞는 뭔가 디자인, 기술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것을 잠시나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차의 시승 행사가 곧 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때 한 번 더 자세하게 운전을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오토캐스트 이다정이었습니다.